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빗숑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감기 들려가지고 이, 오늘은 이 액괴를 만져볼게요. 약간 검정색 액괴, 약간 그 느낌 나죠? 액점 느낌. 네 맞아요, 이거 액점이에요. 뚜껑이 같은 것도 슝. 그리고 특별히 오늘은 이 파츠를 넣어볼 거예요. 파츠 보면은 여기 오도독 있는 게 마음에 들어요. 이 오도독, 저는 여기 오도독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아, 그래서 이 파츠를 넣어볼 겁니다. 자, 여기에 파츠를 음, 이 파츠 다 넣긴 좀 아까운데 그래도 여러분들은 위에 넣겠습니다. 자, 일단 진주, 그리고 하트, 하트도 넣을게요. 그리고 여기 이 바나나, 바나나도 오, 이건 어디서 넣냐고요? 음, 이거는 음, 친구가 준 것 같아요. 예. 오, 뭐야. 여기 과일 조그만한 거 있네요. 음, 여기 과일 사과도 있고요. 사과, 짠. 사과 들어가라. 이제 이것들은, 아, 저 이거 하트 안 넣을래요. 약간 손에 찔릴까봐 무서워요. 일단 여기까지, 아니야, 진주 하나 더 여기까지 넣어보겠습니다. 음. 이 선물은 있잖아요. 이 파츠랑 이런 피규어 같은 것들, 이런 거, 이런 거 제가 반지 낄까요? 히히. 짠.
이런 거는 친구가 제 선물로 줬어요. 제가 오랜만에 영상 찍는데 음, 다음에 영상 자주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렇게 슬라임 꽃을 해서 짠! 이 뺄까요? 잘 안 보입니다. 자, 이제 에이에스엠알 갑시다. 바이바이.